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미술해설가 윤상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어, 런던으로 떠나보시는 시간인데요. 어, 런던을 대표하는 미술관이죠. 어, 내셔널 갤러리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던을 대표하는 미술관 내셔널 갤러리는 참 이름부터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영국은 왕실이 존재하고 제가 볼 때는 전 세계에 존재하는 왕가 중에 가장 유명하고 가장 인기 있는 왕가가 영국 왕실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 영국은 내셔널, 국립이라는 단어 대신 로얄, 왕립이라는 단어가 참 많습니다. 어떤 기관을 볼 때. 하지만 이 미술관은 이름이 로얄이 아닌 내셔널 갤러리죠. 말 그대로 내셔널 갤러리, 국민의 갤러리라는 얘기죠. 천팔백이십사 년도에 문을 연 미술관이고, 자, 누가 만든 미술관일까요? 이 미술관이 만들어질 때 가장 크게 참여한 사람이 바로 영국 정부입니다. 영국 정부가 만든 미술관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영국 정부가 천팔백이십사 년, 십구 세기 초죠. 이러한 미술관을 만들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 자기네들이 갖고 있었던 컴플렉스입니다. 자, 십구 세기 때 영국. 자, 십구 세기의 영국은 정말 이 차 산업혁명을 성공해서 정말 그 증기의 힘, 기계화의 힘으로 정말 세상의 삼분의 일을 식민지로 만들고 그 식민지에서 갖고 왔던 그 막대한 부로서 가장 잘 사는 영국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갖고 있었던 때가 바로 십구 세기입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였으나 가장 경제적 성장에 비해서 못 따라왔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문화예술이었겠죠. 자, 우리 머릿속을 한번, 머릿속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십구 세기 이전까지는 그렇게 영국을 대표할 만한 예술가들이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컴플렉스였고, 이때부터 영국 정부는 이제 자기네들이 일단 영국을 대표할 수 있는 예술가를 키우기 위해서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유럽에 있는 유명한 미술관에 있는 작품들을 대거 구입을 합니다. 그걸 전부 다 내셔널 갤러리라고 하는 이 장소에 모아놓기 시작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책을 펼칩니다. 어떤 정책일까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백 년 넘는 시간 동안 내셔널 갤러리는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도 무료로 운영이 되는 곳이에요. 무료로 운영되는 이유는 뭘까요? 누구든지 들어오란 얘기죠. 누구든지 들어와서 자기네들이 보고 싶은 그림을 마음대로 보고 너희들이 갖고 있었던 예술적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아라 라는 취지로 백 년 넘게 이런 미술관을 운영을 했더니 이십 세기 말, 이십일 세기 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이십일 세기, 이십 세기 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컨템포러리 아트, 현대미술을 이끌어가는 예술가들은 대부분이 영국 예술가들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로 정말 자기네들이 원하는 게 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전부 모든 걸 가져가는 영국 사람들의 정말 끈기를 저는 이 내셔널 갤러리에서 느낄 수가 있는데, 자, 그럼 무료 미술관인 내셔널 갤러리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셔널 갤러리는 개인적으로 볼 때 유럽에 있는 미술관 중에 그림을 미술사에 맞춰서, 시대순에 맞춰서, 사조에 맞춰서 가장 잘 전시한 미술관이 바로 내셔널 갤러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 십삼 세기 중세 말의 그림부터 자 십구 세기 인상주의 그림까지 아주 명확하게 여러분들 구분해서 사조를 이해할 수 있게 전시한 미술관인데, 그렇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리는 그림은 앞에 있는 그림이에요. 너무나도 유명한 그림이죠. 바로 천사백삼십사 년에 그려진 얀 반 아이크라고 하는 어, 플레미시 화가죠. 플랑드르 화가인데 지금으로 치면 정확하게 벨기에의 브루헤라는 도시 출신의 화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제목을 보겠습니다. 아놀피니 부부의 초상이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자, 우리 이 그림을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려진 연도가 천사백삼십사 년이고요. 또 그려진 장소가 북유럽이었습니다. 자, 이 시기의 북유럽의 특징은 바로 돈 많았던 상인들이 즐비했던 곳이고요. 돈 많았던 상인들은 바로 자기네들의 부를 이렇게 그림으로 묘사하는 걸 즐겼다는 얘기죠. 자, 앞에 있는 그림을 보시더라도 왼쪽에 있는 남자와 오른쪽에 있는 여자가 손을 맞잡고 무언가를 서약하고 있는 장면을 그려놨죠. 하지만 이 그림에 등장하는 사람은 바로 왼쪽에 있는 사람이 아놀피니라는 사람인데, 아놀피니라는 사람은 이탈리아 사람입니다. 이탈리아 사람인데 이 당시 때 브뤼헤로 이사와서 살고 있었던 거죠. 이사왔던 이유는 바로 자기가 이탈리아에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수입해서 팔았던 무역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무역상이 돈을 많이 번 겁니다. 돈을 많이 벌다 보니 화가를 고용해서 내가 얼마만큼 부를 쌓았는지 그 부를 과시하기 위한 여러 가지 오브제가 바로 이 그림에 들어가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화가는 여러분들 가장 많이 수용해야 될 때 의견은 어떤 의견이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 당시 때 주로 그림을 주문했던 그 계층들은 다른 유럽에서는요, 다 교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화가들은 당연히 교회가 이야기했던 걸 가장 많이 수용을 해야 되는데, 자, 십오 세기 네덜란드라든가 이 벨기에 이쪽은 일반 사람들이 돈이 많다 보니 화가는 그림 그릴 때 그 주문자가 요구하는 것들을 가장 많이 수용을 해야 되는 거죠. 이 그림이 전형적인 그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지금 남자가 입고 있는 옷이 어떻습니까? 모피라고 하는 재질이죠, 여러분들. 뭐 뻔하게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일반인이 입을 수 없는 재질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 여자가 입고 있는 옷도 색도 굉장히 화려하지만 이런 치마나 여러분들 머리에 쓰고 있는 두건에 레이스 장식이 들어가 있죠. 그런 레이스 장식을 보시더라도 얼마만큼 값비싼 물건인 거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어요. 또 하나 마찬가지로 이 당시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십오 세기 초가 되면서 일반적으로 이 당시 때까지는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때, 자, 나무판에 그림을 그렸고요. 그 나무판에 잘 접착해라, 잘 붙어라라는 의미로 색깔이 있었던 안료를 계란 노른자에 섞어서 그림을 그렸던 템페라 기법이라는 기법이 일반적으로 그려졌던 기법이에요.
하지만 십오 세기 초가 되면서 이런 템페라 기법의 문제점에 여러분들 회의를 느끼고 있었던 이 그림을 그렸던 화가 얀 반 아이크가 그 색깔이 있었던 안료를 계란 노른자 대신 기름에 섞으면서 유화라고 하는 장르가 어떻게 보면 첫 발을 내딛게 해줬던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죠. 자, 유화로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사물을 디테일하게 그릴 수 있다는 게 이 그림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이 그림 얼마만큼 디테일이 그림에 묘사되어 있는지 하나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왼쪽 창문에서 햇빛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 햇빛이 이 주인공의 오른쪽 얼굴을 비춰서 여러분들 어디로 들어가고 있죠? 바로 천장에 달려있는 샹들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럼 샹들리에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샹들리에예요. 지금 왼쪽에서 들어오는 샹들리에의 빛을 받으면서 빛을 받은 부분과 빛이 받, 빛을 받지 못한 부분의 명암 차이를 극명하게 묘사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어슴푸레하게 빛나는 저 청동의 모습을 사진처럼 잡아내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가능해졌던 게 전부 다 유화라고 하는 장르를 썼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저는 이 개인적으로 밑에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조금 큰 그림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자, 지금 이게 어딘지 한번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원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화에서 보시면, 자, 천장에는 샹들리에가 달려 있고요. 그 아래 벽에 보면 볼록 거울이 붙어 있죠. 그 볼록 거울과 샹들리에 사이에 있는 벽에 써 있는 문구인데, 요게 자세히 볼게요, 여러분들. 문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하네스 반 아이크 fit hit이라고 써 있어요. 언제요? 천사백삼십사 년. 라틴어입니다. 이런 뜻이죠. 천사백삼십사 년에 얀 반 아이크가 여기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얀 반 아이크는 누구죠, 여러분들? 그림을 그렸던 화가란 얘기죠. 그럼 화가는 이 그림에서 자기의 이름을 쓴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십오 세기 이전까지 서양 미술사에서 화가들은 그림에 자기 이름을 쓰지 않습니다. 이유는 화가들의 지위가 아직 예술가로서의 지위를 받을 수 없었던 때죠. 그럼 화가는 어떤 대우를 받았을까요? 노동자의 대우를 받았죠. 화가들이 여러분들 그림을 그릴 때 머리를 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손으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하는 일꾼들의 대접을 받았던 시기에서 이 그림을 그렸던 십오 세기 우리가 얘기하는 인본주의가 이제 여러분들 태동을 하면서 화가 스스로 자기네들의 신분을 올린 거죠. 노동자에서 예술가로서. 바로 이 그림에 화가가 이름을 쓴 이유는 바로 자기 스스로 화가로서의 자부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그림을 그렸던 이 당시에 내가 여기 있었다라는 글을 아주 섬세하게 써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